유아교회 친구들, 오늘도 재미있는 성경 말씀에 두 눈을 반짝, 두 귀를 쫑긋 기울여 봐요. 말씀 제목, 용서해 주세요. 배울 말씀, 누가복음 19장 1절에서 10절 말씀. 새길 말씀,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로마서 10장 9절 말씀. 아멘. 말씀똑똑 용서해 주세요.
내 이름은 삭개오야. 난 사람들에게 세금을 걷어서 나라에 내는 일을 해. 난 세금을 거두면서 이웃의 돈을 더 많이 가져가서 내 것으로 만들지. 사람들은 내가 욕심꾸러기고 사람들을 괴롭힌다고 하지. 사람들이 내 말을 안 들으니까 괴롭힐 수밖에. 그래서 그런지 난 친구가 없어. 너무 외롭고 심심해. 아무도 날 좋아하지 않아. 그래, 내가 사람들을 많이 괴롭히긴 했어. 나도 내가 나쁜 일을 많이 해서 괴로워. 친구가 없는 것도 너무 슬퍼. 예수님이라면 내 친구가 되어주시지 않을까? 예수님을 만나보고 싶어. 어? 예수님이 오셨다! 사람들이 정말 많이 모여있네. 저 돌무화과 나무에라도 올라가서 예수님을 봐야 되겠다. 영차, 영차.
삭개오야, 반가워. 오늘 내가 너의 집에 가야겠다.
예수님이 지금 나를 부르셨어. 내 이름을 어떻게 아시지? 예, 예수님. 저 삭개오 여기 있어요. 저희 집에 같이 가요. 예수님이 나 같은 죄인에게도 오셨어. 예수님이 함께 계시니까 너무 좋아. 예수님은 정말 좋으신 분이야. 나도 예수님처럼 죄를 멀리하고 좋은 일을 하고 싶어. 예수님, 저는 그동안 사람들을 많이 괴롭혔어요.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이젠 사람들을 괴롭히지 않을게요. 내가 가진 재산의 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줄게요. 내가 또 사람들에게 잘못을 하면 그 사람에겐 4배로 돌려줄게요.
이 집에 구원이 이르렀구나. 삭개오야, 너는 모든 잘못을 용서받았다. 너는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 우리 친구들 성경 말씀을 잘 들었나요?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난 후에 자신의 잘못에 대해서 뭐라고 고백했나요? 교재에 있는 흰색 글씨를 찾아서 천천히 쓰고 읽어보세요. 그럼 말씀을 떠올리며 따라서 읽어볼까요? 삭개오가 예수님께 잘못을 고백했어요. 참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오늘도 말씀을 기억하고 더 멋진 하나님의 사람이 되세요. 그럼 두 손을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은 예수님을 만나서 변화된 삭개오의 이야기를 들었어요. 우리도 잘못한 일이 있을 때 예수님에게 잘못했어요 라고 기도할 수 있는 믿음과 용기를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